예, 이제 이거 뭐냐, 라스타칸 글리스톤 3일차 1경기 강지환 선수 대 신민석 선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그래서 신민석 선수는 직업으로 주술사, 마법사, 사냥꾼 가져왔고요.
둠해머를 위하여.
강지환 선수는 흑마법사, 도적, 사제 가져왔는데, 이제 양 선수 모두 첫 번째 매치 주술사 대 흑마법사, 신민 선수 주술사 대 강지환 선수 흑마법사가 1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강지환 선수는 힐 위니 흑마법사인 것 같고요. 그리고 신민석 선수는 어그로 주술사인가요? 말리고스 주술사인가? 아직 잘 모르겠네요. 우리의 혼은 보통 어그로 주술사에서 많이 쓰긴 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영혼주입 받은 공허방랑자 되고요. 잼멍을 괴물 내지 않을까요? 아끼나요? 천리안이 들어간 거 보면 어그로 주술사는 아닌 것 같고, 정령 주술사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추르르뽕. 잼멍을 괴물 한 장 더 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은 드는데, 개구리의 호는 좀 더 연결 카드 많은 거 쓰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무슨 덱인지 봐야겠는데, 말리고스 주술사 덱이 유력해 보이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두 마리
놀 시간이야. 정말 놀랍군. 놀 시간이야.
일단 하죠. 광역기 찾아와야 될 것 같은데. 사티로스. 주르르뽕도 미리 차놓나요? 보죠. 이거 뭐 공포의 군주,
밤이 손짓한다.
그리고 이 화산 생각하면 하수인을 오히려 많이 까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거든요.
정말 놀랍군.
치고 뭉치 뭉치 뭉치. 그래서 이제 9데미지 강지환 선수가 이 턴이 되게 중요한 턴이 될 것 같은데, 뭐가 유레카 말리고스 주술사인 것 같네요.
가수를 쓰고 이거 산도 토템 강타로 화염 임프 끊을 수도 있는데 그런 선택은 하지 않았네요. 사라나이트 광선은 그냥 그대로 쓰네요. 너프 당했는데. 너프 당했어도 좋아요. 그냥 생으로 나가도 좋고, 하나 3, 4 나가고 하나 2, 3 나간, 켈레서스 받아서 나가도 3, 4, 3, 4 나가는 거에서 3, 4, 2, 3으로 나가는 걸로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그러면 체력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 그거를 3, 3, 3, 3 하면 15. 한 쓰고 또 뭐가 하나가 남겠네요. 토템 강타를 쓰고 썼으면은 그래도 좋긴 했는데, 이걸 이렇게 살면 좀 곤란하죠. 그러니까 이거 실수죠. 토템 강타를 미리 쏘고, 아니, 토템 번개 화살을 쏘고 했으면은 됐을 텐데, 이건 좀 쏘고 썼으면은 오히려 둘 다 잡을 수도 있었던 건데, 아니면 하나만 남아서 이거 그냥 무기로 하나 쓸 수 있었던 거, 번개 화살을 썼으면은 전부 다 정리할 수 있었던 건데, 그거 이제 아끼려고 하다가 정리가 깔끔하게
정말 놀랍군.
빛의 이름으로.
안 된 거죠.
바로 처리해주지. 빛의 이름으로.
빼고 명치 치고 영능해서 이거 흡혈충 같은 것만 찾아도 킬각이거든요.
정말 놀랍.
영능력 부대교 술사 정리해야 돼요. 사티로 천리안 힐카드 이제 치유앱이 딱 알맞게 찾아줬네요. 오, 좋네요. 치유앱이 쓰고요. 안 쓰나요? 써야 하지 않을까요? 토템 강타 미리 써보고. 근데 이거 어차피 주문형 영향 안 받아서 그냥 번개 화살 쓰죠. 아, 치유앱이 쓰면은 이게 회복돼가지고 세지니까 일부러 이렇게 하고 번개 화살 안 쓰고 주문 토템 그걸 안 썼네 이렇게. 이건 영능력 일단 무조건 볼 거고,
밤이 손짓한다.
공허방랑자. 이걸 어찌 해야 할까요? 일단 사티로스로 뭔가 뽑아보긴 뽑아봐야겠죠?
내 노래에 맞춰 춤춰주겠니?
마해토 추르르뽕으로 임프 끊고, 아, 추르르뽕으로 걸고 번개화살 치고, 그리고 추르르뽕 미래를 보는 지금 그래도 여유롭고 치유의 비 한 장 더 붙었네요. 좋죠. 여기도 드로우 봐야죠. 영웅 능력으로 드로우 봐야죠. 오, 좋아요. 곰팡이 술사. 잠깐만요. 지금 7각은 그래도 안 나죠?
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
아닌가? 6, 9에다가 10이니까 2딜 부족한 건데 안 나죠?
정말 놀랍군.
그래서 뭐 돌진 카드가 그래도 아마 있긴 있을 거고, 돌진 카드는 그냥 얘가 이제 좀 크게 나왔을 때가 확실한 게 3. 일단 치유의 비는 무조건 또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 한데, 죽을 뽕을 차고 시리즈를 쏘고 영웅 돌려보고 그 다음에 만약에 죽을 템이 나왔으면은 이걸 악나라 공포에 푼 다음에 저 방법도 있었는데, 근데 뭐 어차피 천벌 토템 안 나왔으니까 별 의미 없는 상황이었네요. 말리고스 덱인데 일단 말리고스 딜 카드는 다 썼습니다. 버티는데 크라그와가 있었으면 크라그와도 딱 크라그와도 없었고, 사로나이트 발렸지만 나가도 바닥
얼마나 감내해야
정말 놀랍군.
이상이죠.
감내해야.
그래서 영웅력으로 안 뽑아보네요. 더 이제 체력을 낮췄다간 내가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 아, 번개사 하나 있었네요. 뭐 토템 누르는 건 당연히 할 거고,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인데, 가딘 뭐에 꽂든 개고지 4, 5, 4. 그래도 최대딜이 10딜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첫 번째 경기 강지환 선수의 거인과 술사 상대로 승리 거두면서 강지환 선수가 1대 0으로 앞섭니다.
그래서 이 경기에서 나올 수 있는 직업이 강지환 선수는 도적이랑 사제 있고요. 신민석 선수는 마법사 사냥꾼 있습니다. 아까 봤던 주술사 두 개랑 마법사 사냥꾼 있습니다.
제이나, 그 상대는 발리라.
그래서 신민석 선수는 마법사 같거든요. 강지환 선수는 도적이고요. 그래서 이제 강지환 선수 템포 도적인 것 같네요.
등 뒤를 조심. 후회하게 해드리죠.
신민석 선수는 템포 법사인 것 같고요. 이제 어제가 이제 말리고스 도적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저께랑 어제랑 해서 그래서 이제 오늘도 말리고스 도적이 나오는 게 아닌가 했는데 템포 도적이 나왔습니다. 아니, 이거 홀수 도적인가요? 네, 겐바쿠가 밴당했는데 홀수 영능 없어도 충분히 세다? 그래서 아니, 이거 켈레서스 넣는 그건 것 같아요. 예, 켈레서스 넣는 템포 도적이 맞는 것 같아요. 예.
누굴 알려줄까?
이게 이코스트가 켈레서스 하나 넣어가지고 오히려 그 공백을 겐에 약한 그거를 오히려 켈레서스의 힘으로 메꾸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잡을 거고요. 잡고 만약 탱이 나가면은 도적 입장에서 기습이 없으면 제거하기 까다롭죠. 재뿔 폭풍 괜찮죠. 템포로 더 좋은 걸 뽑아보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좋은 카드라서
움직이면 몰아버린다.
셉 얼바 잡고 그다음 재뿔 폭풍은 7렙 다 박아버릴 수 있죠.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재뿔 폭풍부터 4방을 하수인에게 꽂는다, 이건 너무 욕심이었던 것 같고, 이거 욕심 크게 부립니다. 우주 변형물 내고 재뿔 폭풍 쓸 생각이에요. 그게 뭐 깰 것 같아요? 재뿔 폭풍 9데미지 쓸 것 같거든요. 우주 변형물 내고 재뿔 폭풍.
압도적인 과학으로.
아, 미리 한 대 쳐놔야죠. 아이고. 하수인들 잡을 위해서. 그래도 이거 가장 좋은 결과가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야, 10데미지 화염구 어마어마하네요. 4번 화염분출을 쓰지는 못하고요. 되고 또 이게 데미지죠, 그쵸? 이러면 끝난 거죠? 예, 15딜, 그래서 이제 화염구 10딜. 이 경기는 신민석 선수 마법사가 강지환 선수 도적을 이거 그냥 퍼포먼스 도적을 잡으면서 스코어 1대1로 맞춰줍니다.
그래서 지금 양 선수 모두 직업 2개씩 남은 상황이고요. 강지환 선수 도적사제 남았고 신민석 선수 주술사 사냥꾼 남았습니다.
렉사르, 그 상대는 발리라.
등 뒤를 조심해.
신민석 선수는 어제 가져왔던 야수 사냥꾼인 것 같고, 강지환 선수는 아까 덱 그대로 아까 덱 가져온 것 같아요.
사냥을 시작하지.
템포 도적. 아까 해적 살짝 보였죠? 그래서 이제 그 후크 터스크 넣는 도적 덱인 것 같아요. 일단 패가 나쁘지 않아요. 신민석 선수는. 강지환 선수는 연계 카드 기습도 붙어서, 근데 기습이 상대 하수인이 있어야 좀 효과를 보는 카드라 그거 좀 한데, 근데 야생의 밭에서 뭐가 나오든 기습으로 자르고 SI로 또 치면은 그래서 연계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동전 야벗 볼 수 있고요. 네, 야생의 밭에서 나온 거에다가 이 무색토거리는 랩터 버프를 준 걸 생각을 해볼 수도 있었는데, 근데 그냥 되고 1, 2를 줘도 이렇게 기습 SI에 깔끔하게 딱 정리돼가지고, 이 동전 나간 필드라서 굉장히 동전 나간 동전으로 만든 필드라서 뼈 아프거든요.
내 눈을 믿을 수 없군.
이 친구 끝내기.
SI. 그래서 좀 더
이리 와라.
레오클. 이거 켈레 사기치, 아니 켈레 밴클리프 엄청 사기칠 수 있거든요. 반딧불 정령 되고 그림자 밝기 되고 또 반딧불 정령 되고 그다음 밴클리프 내면 88 밴클리프 만들 수 있거든요. 일단 이거 잡고 하나요? 뱅클 사기 가나요? 무난하게 하려면은 그냥 반딧불 정령 SI 되고요. 가나요? 그림자? 그림자? 고민하죠. 88 밴클리프 할 수 있거든요. 이건 결국 그거 그림자 밝기를 지금 쓰냐 마냐인데, 그림자 밝기 한 장을 포기하고 엄청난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해요. 거친 날갯짓 이런 걸로 잡힐, SI를 가져왔다.
내 눈을 믿을 수 없군.
이러면 그냥 66
빨리 선택해야 해.
회피한 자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SI를 챙겨오는 게 오히려 한 중간 정도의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화염정령 내고 반딧불 정령 내고 SI 내는 거랑 한 장 가져오는 거랑 중간 정도 내고, 그래도 잡을 게 바로 나왔네요. 좀 아까 88로 냈으면은 살았을 텐데.
치명적인 사격 이런 거에 갑자기 죽을까봐 그거 무서워서 안 했던 건데 이러면 좀 아깝죠. SI 2장 나가나요?
이 친구 혼내기.
한 장만 쓰나요? 이거 하나는 연계용으로 상대방이 큰 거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귀여운 것들 내게로 오너라.
톨비르 감시자, 회갈색 늑대, 갈기발 스라소니. 일단 켈레소스 나와서 켈레소스 쓰고 싶을 거예요. 그 욕심이 가장 클 거고.
이 친구 혼내기.
이거를 그냥 식인꽃을 쓰시네.
내 눈을 믿을 수 없고.
네, 이렇게 자르고 아예 정리. 어차피 지금 냥꾼이 광역기라고 할 만한 게 지금 사실상 죽음의 기사가 뭐지? 뭐라 그러냐? 영혼 추적자 렉사르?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 근데 이제 그 카드가 밴이 당했어요, 이번 글리스톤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필드를 막 쭉 전개해도 사냥꾼이 그걸 정리할 방법이 있어봐야 폭발의 덫 밖에 없는데, 상대가 이제 야생냥이 아닌데 폭발의 덫을 안 쓰는 형태의 사냥꾼이다, 이걸 아니까 그냥 마음대로 정리하는 거죠.
물품 실망인
속공 스라소니 랑 약초 화살을 활용해서 잘 정리했습니다.
진실은 죽음 안에
7데미지, 방패 1데미지, 그리고 무기 만들면 1데미지. 지금 무기까지 포함해서 8데미지 줄 수 있거든요, 총. 이거 잡을 수도 있고요. 명치 주시나요? 이걸 잡나요? 어차피 안 잡아도 뭐 다음 턴에 늑대랑 왕치화살 사용하면 잡을 수 있긴 합니다. 개들을 풀어라. 좋죠. 개풀에 회갈색 늑대 하면은 쓰고 스라소니까지 쓰면은 다 정리할 수 있어요. 스라소니만 써도 정리 가능할 텐데. 예, 스라소니만 써도 정리 가능할 텐데 징표는 좀 아깝게 되네요. 스라소니를 좀 아끼고 있었던 것 같아요. 차라리 징표를 아끼는 게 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 돌진 사냥개를 남겨두고 싶었다.
해적의 규율을 따라라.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일단 톨비르 감시자를 써서 또 카드를 뽑아보겠죠. 말벗을 먼저 쓰나요?
이리 와라.
킁킁이네.
톨비를 안 내나요? 회수급 해야 될 텐데 이미 덱에 있는 1코스트 하수인이 다 나온 건가요?
결속, 정화, 내 눈을 믿을 수 없.
신속 어우 상대 필드 정리하고요. 깨알같이 생명력 흡수 툰드라 코뿔소. 되게 1코스트가 없는 걸 카운팅을 한 건가요 이제? 스스라손이랑 회갈색 늑대 이렇게 도적 되고요. 이거 너무 도적 입장에서 너무 편하게 그냥 무기로 한 장 끊어주고 이 카드 계속 못 쓰는 거 봐서 그렇게 막 부담될 것 같진 않고요. 암표 흥정군 64 이거 사냥꾼 입장에서는 엄청 부담이죠.
어이, 이렇게 좋은 자리는 흔치 않다고.
어중간한 하수인 내면은 또 암살 효과도 주겠다 그러고 두 장 다 버리니까 그럼 그것도 주기 싫고, 이게 딱정벌레 내야 되는데 못 내야 되는데 내면 또 두 장 줘야 되니까 그게 너무 싫죠. 그래도 어떻게 못하겠으니까 그냥 내는 거고. 톨비라는 안 뜨나요? 톨비르 그 한 이거 설마 그건가요? 그 돌진 하수인의 그거를 넣어 바른 다음에 난 톨비르로 찾아와가지고 그래서 그거로 게임 끝내겠다 이걸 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치명적인 사격 아쉽네요. 그걸 보기엔 이미 게임이 너무 기울어버려서 10데미지, 10데미지에 그림자 밝기 쓰면 12데미지 더해서 22데미지. 다음 턴 실각이네요. 미리 쳐놓는 판단. 하지만 이런 건 너무 쉽게 리로이 젠킨스의 그림자 밝기 두 번 해서, 아니 그림자 밝기 한 번 해서 게임 끝날 것, 게임 끝나요. 그래서 6데미지 그림자 올려주고 리로이 젠킨스 또 리로이 젠킨스 나가서
반갑네, 여행자.
6데미지 날려주면서 강지환 선수의 도적이 신민석 선수의 사냥꾼 상대로 승리합니다. 현재 스코어 2대1 강지환 선수가 앞서갑니다. 그래서 지금 강지환 선수는 남은 게 그거고요. 이제 사제 하나 남았고요. 아직 컨셉이 공개되지 않은 사제. 그리고 신민석 선수는 컨셉이 공개되어 있죠. 말리고스 주술사랑 야수 사냥꾼.
렉사르, 그 상대는 티란데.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사냥을 시작하지.
강지환 선수 미라클 사제 가져왔네요. 용의 영혼, 예, 퀘스트, 이거 뭐냐, 퀘스트 뭐라 그러죠 이거? 카드 이름 기억이 안 나네. 톨비르 감시자는 넣어도 됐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챙겨왔네요. 2대 공용법이 톨비르 감시자로 이게 챙겨오는 거다, 이게 워낙 카드다 보니까 가져온 것 같아요.
다친 사람 있나요?
약정벌레 안 냅니다. 상대한테 들어오는 거죠. 용의 영혼 미리 차놓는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고 턴 종료. 다음 턴에 용의 영혼 차고 드로우 드로우 보고, 상대가 어차피 이거 제거기 없다. 거친 날갯짓 말고 지금 마땅한 제거기가 없다. 그러니까 용의 영혼 나오네요. 사기 치겠네요. 드로우.
내 눈을 믿을 수 없군.
신의 권능 보호막 한 장 드로우. 신의 권능 보호막 한 장 드로우. 바나나 하고 동전 쓰고 북녘골 내겠네요. 그럼 용 나오고 내체 사냥꾼 이거 정리 못해요.
다친 사람 있나요?
이게 아까 그 회갈색 늑대랑 개풀 써가지고 정리했던 것처럼 하기에도 상대 하수인 피가 너무 많고 체력이 너무 많고, 이거 어떡하죠? 거친 날갯짓으로 끊을 수 있는 하수인도 북녘골 성직자 이거 하나밖에 없고요. 그리고
잘 싸웠어. 항복하게.
그냥 게임 터졌다 생각해서 신민 선수, 강지환 선수도 사제로 이제 마저 남은 승리 하나 챙겨가면서 그래서 3대1의 스코어로 승리합니다. 이렇게 끝나네요. 예, 이걸로 일단 오늘 1경기는 마무리하고 조금 있다가 2경기 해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